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목요일 아침, 현재 진천은 좀 흐리네요. 비는 안 오고요. 오늘 잠시 오후에 비 소식이 있긴 한데 비는 올지 안 올지 모르겠어요. 오늘도 비가 온다면 저는 비를 안 맞출 예정이에요. 어제라, 어제도 비닐을 덮어놨고 오늘도 비가 보이면 비닐을 덮어줄 요량이에요. 오늘은 제가 어저께 키핑장 가서 열일했거든요. 일을 너무 많이 했어요. <laughs> 하루 종일 분갈이 한다고 정신없이 바빴답니다. 그래서 분갈이 한 애들 중에 이제 제 눈에 이쁜 애들 이제 몇몇 애들 데려왔어요. 저희 집에는 항상 제가 이야기를 하, 하잖아요. 키핑장에는 어, 못생긴 애들 두고 집에는 예쁜 애들 둔다. 제 눈에 예쁜 애들 데려온다고. 그래서 한 박스 분갈이 하고 난 뒤에 한 박스 데려왔어요. 어떤 애들 데려왔는지 자랑하려고 영상을 켰답니다. 아이고, 니는 왜 이러냐? 여기 가만히 있어, 자리에. <clears throat> 잘 보이시려나? 요, 요의 이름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 잎장은 얇고 에오니움 속이라 해야 되나? 아, 발음이 안 되네요. <laughs> 그 종류인 것 같은데, 그 종류인 것 같은데 제가 이름을 모르겠어요. 저희 언니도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하시더라고. 예, 아시는 분은 이름을 좀 부탁드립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지금 약간 검붉은색의 잎장에 얇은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얘 예뻐서 이제 그 작은 트레이에 심겨져 있던 거 보셨죠? 개거든요. 그래, 두 개로 분리를 해서 키핑장에 하나 두고 제가 집으로 하나 데, 데려왔어요. 그리고 얘는 예쁘지 않나요? 엄청 예쁘죠? 수형도 괜찮아요. 얘는 펜타드럼, 펜탄드럼 금입니다. 펜탄드럼 금이고요. 올금 하나 이렇게 붙어져 있어요. 그리고 쌩얼 세 개랑. 사실은 얘는 이렇게 세 개는 한 몸인데 얘만 음, 한 몸이 아니에요. 얘는 따로 꼭 한 몸인 것처럼 수형 더 예, 예쁘게 보이려고 이렇게 합식으로 했어요. 예쁘지 않나요? 얘도 이렇게 하나 데려왔고요. 또 집에 꼬맹이 후레뉴도 데려왔어요. 꼬맹이, 완전 꼬맹이 후레뉴. 꼬맹이 후레뉴도 하나 데려왔고요.
얘들을 묵혀지면 얼마나 예쁜지 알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집에서 두고두고 묵혀서 보려고. 근데 언제 묵어지려나? <laughs> 언제 묵어질까요? 그리고 얘는 오팔, 오팔리나 철화예요. 이 콩나물처럼 지금 생겼는데 제대로 <laughs> 자라면 예쁠 거예요. 음, 오팔리나가 색깔이 굳혀지고 하면 엄청 이쁘잖아요. 얘는 철화거든요. 그러면 얘는 더 예뻐질 거 아니에요. 지금은 콩나물처럼 생겼는데 나중에, 그 나중이 언제가 될지 <laughs> 한, 한참 기다려야 되겠죠. 한 올해는 예쁜 모습을 못 볼 것 같고, 오팔리나 철화도 하나 데려왔고요. 그리고 또, 또 누가 있나. 얘는 쇼츠에 나왔던 애. 쇼츠에 나왔던 황홀한 연꽃입니다. 황홀한 연꽃 요렇게 생겼고요. 다들 이제 베란다에서 키운다고 완전 미니미니한 미니분에 요렇게 심겨져 있어요. 저희 집에는 거의 대부분 미니분이에요. 미니분. 그럼 미니분이 더 제 눈에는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얘도 이쁘죠? 아이고, 초점이 제대로 안 맞는다. 얘는 크리스피 부-, 뷰티예요. 크리스피 뷰티. 꼬맹이, 완전 꼬맹이 하나. 언니 밭에 심겨져 있는 거 뽑아서 데려왔어요. <laughs> 언니 밭에 두 개 조그만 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언니한테 달라 해서 얘 데려왔고요. 또 얘는, 얘도 쇼츠에 나왔다네. 핑크팁스예요. 핑크팁스도 요렇게 작은 화분에 심어서 데려왔고요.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너무 작은 화분에 심겨져 있는 게 너무너무 예뻐요. 다들 왜 그래 조금이라도 키우는데 하는데, 저는 솔직히 주어진 환경에 맞춰서 제가 그 난간걸이대 두 개 이상은 더 늘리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난간걸이대 두 개 하고 이제 밑에 바구니 몇 개 달긴 달았는데 거기에 딱 들어갈 만한 사이즈하고 여러 종류는 여러 키우고 싶고 이러니까 다 작은 분에 넣을 수밖에 없어요. 이제 화분에 맞춰서 애들 크는 거죠. 얘는 카카오 팁스. 초점이 아, 요렇게 안 맞네. 얘는 이제 집에 있는 같은 분이어서 데려왔어. 카카오 팁스도 하나 데려왔고요. 얘가 이분이 하나 더 있지 싶은데 뭐가 심겨져 있는지 모르겠네. 아, 같이 데려왔구나. 파드마예요. 파드마. 얘는 원래 집에 있다가 방출됐다가 <laughs> 다시 집으로 왔네요. 파드마. 이제 이분 여섯 개가, 이 화분 여섯 개가 짝을 다 이룬 것 같아요. 다 집에 들어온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도 그 쇼츠에 나왔던 오목화금요. 오목화금.
요렇게 다 작은 화분에 심어서 요렇게 내려왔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여섯 데려왔네요. 열여섯 데려왔는데 요렇게 작은 아이스박스에 시-, 담아서 왔어요. <laughs> 다른 분들 화분 한 네 개 들어가려나? 예쁜 애들로 골라서 아마도 또 키핑장 가면 몇몇 애들 좀 더 데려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간적인 여유가 될 것 같아요. 또 얘들 예쁘게 커가는 모습 또 열심히 열심히 찍어 볼게요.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다였습니다. 안녕. 어, 손이 족발이네. <laughs> 안녕.